기계고 등 운동의 바이블. 여러분, 여자는 백이 섹시해야 돼요. 자, 일단 앉은 다음에 무릎의 높이를 맞춰요. 내가 여기를 약간 끼고 지탱할 수 있을 정도의 느낌. 그 다음에 역시 또 열다섯 개를 한 세트를 수행할 수 있는 무게를 꽂으시면 됩니다. 그 다음에 발 위치, 팔 위치예요. 오버그립으로 어깨에 일 점 오 배 정도로 잡아줍니다. 발 뒤꿈치를 약간 해서 낀 다음에 상체를 뒤로 눕혀주고 가슴을 펴, 펴서 띄워줍니다. 그러면 이미 이 상태로 등에 긴장이 쫙 돼요. 맞아. 수축이 딱 돼요. 내가 이 발을 등으로 당긴다 라는 느낌으로 잡았지? 그 다음에 등으로 놓아준다. 팔로 놓아주는 게 아니라 등으로 놓아주는 거야. 그 다음에 날개뼈를 위로 뽑고 등 근육을 늘려주면서 다시 돌아올 때 등부터 수축해서 당겨야 되는데 이거 진짜 힘들어요.